신명기 1장 이것은 모세가 이스라엘 <laughs> 백성에게 일러준 말씀입니다. <laughs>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 동쪽 광야 고수 맞은편 바란과 도벨 라반 하세롯 디사합 마을들 사이에 있는 아라바 광야에 있었습니다. 해상에서 세일 전길로 그데스반에까지 가는 길 삼십 일이 걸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떠난 지 이미 40년이 되던 해에 11번째 달 첫째 날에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하라고 명령하신 <laughs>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다 전했습니다. 듣는 모두가 죽음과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 동쪽 모압 땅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신의 말씀하셨다. 이 이제 길을 떠날 준비를 하고 아모리 사람들의 산악 지방으로 가거라. 그리고 그 둘레의 모든 땅, 곧 요단 골짜기와 산지와 서쪽 평지와 남쪽 지방과 해안 지방과 가나안 땅과 레바논으로 가거라. 큰강곧유프라테스까지 가거라. 여러 어, 내희이땅 네. 너희에게 줄 것이다. 가서 그 땅을 찾아라. 그가 그들에게 주라. 고다브라 이삭과 여호그 지성들에게 주라. 했겠다. 그때 내가 여러분에게 말했소, 나는 혼자서 여러분을 돌볼 힘이 없소. 나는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성의 수를 천 배나 많게 해주시고 그분께서 이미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오. 하지만 여러분의 문제와 답변을 나온지도 다 해결할 수가 없도. 그러니 각 지파에서 몇 사람씩을 뽑되 지혜와 경험이 있는 현명한 사람들을 뽑으시오. 내가 그 사람들을 여러분의 지도자로 세우겠소. 일단 여러분은 좋은 생각입니다라고 여러분 대답했소. 그래서 나는 여러분의 지파에서 지혜롭고 경험 있는 사람들을 뽑아 여러분의 지도자로 세웠소. 천부장과 백부장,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가려 여러분 각 지파의 지휘관으로 세웠소. 오늘 여러분 백성 의을고이 백성 이나 백성과 사이이나 공정재판 재판을 할 때에는 사람의 얼굴을 보지 말고 <laughs> 신분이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의 말을 똑같이 들어주시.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일이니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시오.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나에게 가져오시오. 내가 듣고 결정을 내리겠소. 네, 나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다 보여주었소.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시내산을 떠났소. 우리는 아모리 사람들이 사는 산지 쪽으로 가다가 여러분이 보았던 넓고 무서운 광야를 지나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소. 네, 가 여러분에게 말씀. 여러분 하느님 여께서 우리에게 주시옵소 사랑이 선지 이 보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 땅을 여러분에게 주셨소 일어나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대로 저 땅을 차지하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도 마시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나에게 와서 말했소 저땅의 정탐할 사람을 먼저 보냅시다 그래서 우리가 올라갈 기회가 우리가 들어갈 상황에 대해 하시 그것은 내가 듣기에도 좋은 생각이었으므로 나는 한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 명을 뽑았소. 그들 로 올라가 로 그들은 그 땅에서 자란 열매 가운데 얼마를 가지고 내려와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은 매우 좋은 땅입니다 라고 말했소. 여러분 들어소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신 것을 보 여러분은 장에서 불평하며 이렇게 말했소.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미워하신다. 우리를 아오리 사람에게 내어주시려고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다. 우리가 어디로 갈수 있겠느냐? 우리가 적당한 우리 거예 질리게 만들었다. 그들은 적당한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크다고 방언다로 말했다. 저들의 성은 크고 그성경은 하늘까지 다았으며 그들 더 악한 사람들로 갔다 말했다. 그때 내가 여러분에게 말했소. 겁내지 마시오. 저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없지 사 주실 것이요. 이집트 여러분이 보는 가운데 여러분을 위해서 주었던 것처럼 지금도 사워 주실 것이요. 여러분도 보았듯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셨소. 마치 아들을 보살피는 아버지와 같이 이곳까지 오는 동안 여러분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셨소. 네. 여러분이 이동할 때는 여호와께서 앞서가셔서 여러분이 진칠 곳을 찾아주셨소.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인도하셨고 어느 길로 가야 할지도 보여주셨소. 네가 아, 너희 조상에게 좋은 땅을 주기로 약속했지만 너희 못된 백성은 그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만이 그 땅을 볼 것이다. 갈렙이 나를 온전하게 따랐으므로 갈렙과 그의 자손에게 갈렙이 밟았던 땅을 줄 것이다. 러에서 그렇게 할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의 시종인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므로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어라. 이렇게 우리에게 너희는 너희 아들. 원들에게 서로 잡혀 갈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그 아이들 곧 너무 어려서 울고 그런 것을 가리지 못하는 너희 자녀들에게는 그 땅을 줄 것이다. 그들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 밖에 홍길 따라 적으로고말하 그래서 여러분이 나에게 말했소. 우리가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올라가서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모두는 무기를 들었소. 여러분은 저 산지로 올라가는 것이 쉬운 일이라고 생각했소. 여호와께서 <laughs> 나에게 말씀하셨소. 백성이 올라가지 말고 싸우라고 하려고 이러라. 나는 저들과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저들과 조가 적군을 싸워야 할 것이다. 내가 이 말씀을 들려주었는데도 여러분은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여호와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았소. 여러분은 교만한 마음으로 산지로 올라갔소. 한지에 사는 암호사형이 나와서 여호와의 그들은 별대처럼 너를 좋지 않았어 들은최산의 호르마까지 조차 여러분을 울리지 않았어 여러분은 돌아와서 여호와께 부르짖었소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부르짖음에귀 기울이지 않으셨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말을 듣지 않으셨소 하여러분은 오랫동안 가데스에 머물렀